어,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DB 적립금 운용 전략으로 KB국민은행은 어, 금리 세 가지 자산 배분 전략을 좀 제안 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 금리 인하 사이클은 뭐 육 개월, 뭐 한 번, 두 번 이렇게 단기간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특히 이번과 같이 higher for longer로 이 높은 기준금리가 계속 유지되는 이런 상황들에 있어서는 금리 인하 사이클이 이에서 삼 년간 장기간 지속될 것으로 예상이 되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오랜 기간 동안 높은 수익률이 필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단지 올 한 해만 어떻게 잘 버텨보자 이게 아니라 오랜 기간 동안 높은 수익률이 필요하다는 점, 요거 좀 우리가 고려를 해야 될 거고요. 또 금리 인하로 인해서 어, 자산만 줄어드는 게 아니라 부채 규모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왕이면 이 부채가 증가하는 만큼 우리 자산도 증가했으면 좋겠다라는 게 이제 저희 생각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금리가 만약에 하락하게 되면 더 높은 수익률을 줄 수 있는, 어, 이런 자산군에 좀 관심을 기울였으면 좋겠다는 게 두 번째입니다. 세 번째로 국내 DB 적립금의 약 구십오 퍼센트 정도가 원리금 보장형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어, 바꿔 말하면 뭐 몇몇 회사 빼고는 대부분 백 퍼센트, 어, 원리금 보장형으로만 운영되고 있는, 어, 사례가 많다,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 그러면 전체 자산 중, 어, 우리가 금리 인하에 대응하기 위해서 뭐 채권 자산이든 주식 자산이든 어떤 자산이든 좀, 어, 편입을 시키려고 하더라도 원리금 보장형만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실적 배당형 상품을 뭐 오십 퍼센트 이렇게 편입시키는 좀 어려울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적은 투자 비중으로도 좀 높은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으면서 이 금리 하락에 대응할 수 있는 전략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어, 금리 하락기에는 부담금 분납과 중장기 원리금 보장형 상품 운용 전략을 추천을 드립니다. 물론 이미 이렇게 부담금 분납도 하고 계시고 중장기 원리금 보장형 상품도 이미 운용하고 계시는 사용자분들도 당연히 많으실 텐데, 만약 아니라고 한다면 좀 적극적으로 검토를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이러한 운용들을 통해서 현재 높은 금리 수준을 최대한 오래 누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연내 기준금리 인하가 좀 예상이 된다라고 한다면, 어, 올해 연말에 원리금 보장형 금리와 그다음에 이십사 년 연말에, 아, 이건 현재 금리입니다. 현재 금리가 현재 원리금 보장형 상품이 약 삼 점 오 퍼센트에서 삼 점 칠 퍼센트 수준을 좀 보이고 있는데, 올해 연말로 가면 당연히 기준금리가 뭐 일 회 정도는 인하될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 최소한 더더군다나 이런 채권 시장이라든가 원리금 보장형 시장은 이런 기준금리 인하를 훨씬 더 선행 반영을 하거든요. 어, 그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 올해 연말에 약 삼 점 이 퍼센트 정도, 어, 예상을 하고 있는데, 그렇게 된다면 어차피 납입해야 될 부담금이라고 한다면 올해 납입하는 게 훨씬, 어, 현재 뭐 상반기에 납입하는 것이 훨씬 좋다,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
특히 삼월보다도 어, 사월 현재 들어서 뭐 이 저희가 현재 진행하고 있는 이 <laughs> 세미나의 뭐 이번 주, 저번 주에 다 일어난 현상들이죠. 누군가가 뭐 미사일을 쏘고 뭐 지정학적 리스크가 불거지고 연준 의원이 나와서 뭐 우리 금리 인하가 어떻게 된다 뭐 이런 매파적인 발언을 하는 등. 어 그래서 상당히 사실은 지난달보다도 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후퇴를 현재 단기가 단기적으로 저희는 단기적으로 봅니다만 어 굉장히 후퇴를 한 상황이기 때문에 다음 달 그리고 다다음 달, 그러니까 오월, 유월 원리금 보장형 상품의 금리가 훨씬 더 경쟁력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따라서 오월, 유월 원리금 보장형 상품 금리 잘 확인해 주시면서 상반기 납입도 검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장단기 금리 갭을 고려해서 중장기 원리금 보장형 상품의 투자가 필요합니다. 어, 연내 기준금리가 이 회 인하된다고 전망을 고려한다면 일 년 만기 상품이 오 년 만기 상품 대비해서 약 사십 비피 이상 금리가 높아야 좀 비교를 해볼 수 있을 만한, 어, 요렇게 저희는 좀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아래쪽 표를 참고를 해보시고, 그래서 일 년 만기, 뭐 오 년 만기 상품이 예를 들면 원리금 보장형 금리가 삼 점 오 퍼센트, 일 년 만기 상품이 삼 점 칠 퍼센트라고 했을 때 무엇을 할 것이냐? 금리가 높다고 해서 일 년 만기 할 것이 아니라, 어, 우리가 앞으로도 금리가 계속 하락할 것이기 때문에 오 년 동안 쭉 이 현재 금리를 유지할 수 있는 오 년 만기 상품이 훨씬 더 유리하다라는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사항들 검토해 보셔서 중장기 원리금 보장형 상품 꼭 검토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두 번째는 금, 두 번째 전략은 금리 하락기에 추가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채권 운용 전략을 적극적으로 검토해 보시라는 겁니다. 어, 금리 하락 시에 커지는 부채에 대응해서 자산 규모도 커질 수 있어야 우리가 추가적인 재무적인 손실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좌측 하단의 그래프를 보시면요. 부채는 시간이 경과하고 금리가 하락할수록 이렇게 쭉쭉쭉쭉 올라가는, 어, 이런 현상을 보이게 되는데, 저희가 주로 투자하고 있는 이 원리금 보장형 상품, 원리금 보장형 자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어, 이미 확정된 금리만을 주기 때문에 시간의 흐름이라든가 금리 하락과 관련 없이 쭉 이렇게 직선으로, 어, 움직이게 되는 이런 상황들입니다. 따라서 금리가 하락하면 하락할수록 부채는 커지는데 자산이 커지지 않아서 자산부채 갭이 쭉 벌어지는 이런 상황들을 볼 수가 있고, 이런, 이렇게 벌어진 자산부채 갭은 결국에는 우리가 추가 부담금으로 다 메꿔놔야 되는 이런 상황들이기 때문에 꼭 채권 자산을 투자를 해보셨으면 좋을, 좋을 것 같고요. 반면에 채권 자산 같은 경우는 이 노란 선으로 좀 표시를 했는데, 제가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 부채를 어떻게 평가한다고 했죠? 부채는 미래의 불확실한 현금 흐름을 현재 가치로 할인하는 방법으로 어, 계리적인 방식으로 좀 산출을 하고 있는데, 사실상 채권의 가격도 동일한 방식으로 산출을 합니다. 미래의 현금 흐름을, 이건 사실 확실한 현금 흐름이죠. 확실한 현금 흐름을 현재 가치로 할인하는 방식으로 채권 가격을 산정을 하기 때문에 금리 움직임의 이 두 개, 부채와 채권이 동일한 방향으로 움직인다. 어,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금리가 하락하게 되면 금리가 하락하게 되면 채권 자산은 어, 부채가 증가하는 만큼 채권 자산도 함께 증가를 하게 되면서 부담금 납입 부담이 좀 더 줄어들 수 있는 이런 사항들이 있으니까요. 채권 자산 적극적으로 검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실적 배당형이 제한되는 경우에 기대 수익률이 채권 대비 더 높은 자산 배분 전략의 편입을 검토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성공적인 적립금 운용을 위해서는 충분한 운용 비중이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 원리금 보장형 백 퍼센트만 운용하고 있는 회사인데, 아, 금리가 하락하는구나, 금리 하락에 대응을 해야겠다 라고 한다면서 채권을 오 퍼센트 정도 담아요. 그러면 물론 효과는 있겠죠. 금리 하락에 대응하는 효과는 있겠지만 오 퍼센트 정도밖에 효과가 없기 때문에 결국 성종, 성공적인 적립금 운용을 위해서는 충분한 운용 비중이 필요하다. 그러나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원리금 보장형만 운용하고 계시는, 어, 고객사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어, 그 운용 비중을 성, 어, 확대하기가 좀 어렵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더 효과적으로 금리 인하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어, 자산 배분 전략을 좀 검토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결국에는 채권 외에도 좀 더 기대 수익률이 더 높은 주식이나 대체투자 자산군의 편입을 검토해야 될 시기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퇴직연금에서는 개별 주식 투자가 불가능하죠. 더군다나 개별 주식을 투자 가능하다고 하더라도 그 변동성을 감내하기는 어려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자산 배분 관점에서 좀 접근해야 될 필요가 있겠고요. 어, 아래 표는 국내 주요 연기금들의 자산 배분을 나타내주는 표인데, 어, 원리금 보장형은 사실상 없습니다. 원리금 보장형은 사실상 없이 주식, 채권, 대체 투자 기준으로 좀 운영이 되고요. 사실상 연기금 시장에서 원리금이라고 한다면 이 채권, 채권이 거의 원리금 보장형 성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어, 그래서 다양하게 주식과 채권과 대체 투자, 다양하게 자산 배분을 해서 투자하더라도 직전 십 년간의 수익률을 봤을 때는 굉장히 높은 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안정적으로 내고 있다. 특히 뭐 최근 오 년간은 훨씬 더 높은 이런 수익률을 내고 있고 장기간 이것이 운용할 수 있는 전략이라는 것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오른쪽 표는 이제 경기 국면별 자산군별 성과인데요. 현재의 경기 국면은 약간 여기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어, 디플레이션과 디스인플레이션. 저희가 디스인플레이션이라고 하는 게 이제 골디락스의 얘기인데, 어, 현재는 골디락스다라고 했었거든요. 사실 일 분기까지. 일 분기까지 아닙니다. 지지난주까지 골디락스입니다라고 했었거든요. 예, 그런데 오히려 뒤로 다시 살짝 후퇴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지 않나. 어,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따라서 채권 자산 유망한 부분이고 채권 자산 외에도 주식 자산 굉장히 유망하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좀 숫자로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저희가 세 가지 전략을 좀 제시를 해드렸어요. 그런데 현재 운용하고 있는, 만약에 우리가 일 년 만기 단기 원리금 보장형만 운용하고 있다라고 가정했을 때 향후 이 년간 기대 금리 시나리오에 따라서 기대 수익률이 몇 퍼센트 되는지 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현재 뭐 일 년 만기 원리금 보장형의 금리가 삼 점 칠 퍼센트 정도로 가정을 했을 때 금리를 만약에 이 년간, 향후 이 년간 금리가 인하가 안 됐다라고 한다면 어, 연간 삼 점 칠 퍼센트의 우리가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을 것이고, 만약에 금리를 일 회 인하한다라고 한다면 올해 한 해는 삼 점 칠 퍼센트, 내년에는 삼 점 사오 퍼센트 이렇게 운용 수익률을 얻을 수 있으면서 연 수익률, 연평균 수익률은 삼 점 오팔 퍼센트 이렇게 얻을 수 있겠죠. 그래서 금리 인하를 영 회부터 삼 회까지 인하된다 이렇게 시나리오를 세워놓고, 어, 시나리오별 동일 가중치로 기대 수익률을 구해봤을 때 단기 원리금 보장형으로 운용한다면 향후 이 년간 연 삼 점 오 퍼센트 정도의 기대 수익률이 기대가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반면에 중장기 원리금 보장형 상품, 뭐 삼에서 오 년 만기 되는 이런 상품들을 현재 투자한다라고 봤을 때 현재 금리가 약 삼 점 칠 퍼센트, 일 년 만기랑 큰 차이가 현재는 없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금리를 몇 번 인하하더라도 기대 수익률은 동일하게 삼 점 칠 퍼센트가 되겠죠. 그리고 채권자산 말씀드리겠습니다. 채권자산 같은 경우에는, 어, 이 채권자산의 수익률이 이자 수익과 이 금리 인하로 인한 자본 수익, 어, 자본 차익 이렇게 좀 구분이 되게 되는데, 이자 수익은 동일할 겁니다. 현재, 어, 국고채, 국고채 말고, 어, 공사채, 특수채 기준으로 봤을 때 십 년 만기 채권자산의, 어, 와이티엠이 약 삼 점 팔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근데 보수적으로 삼 점 칠 퍼센트만 잡고요. 그렇게 된다면 이자 수익은 꾸준하게 변함없이 삼 점 칠 퍼센트 우리가 이자 수익을 수취할 수가 있을 것이고, 금리 인하가 안 된다면 자본 차익은 없겠죠. 다만 금리 인하가 계속해서 되게 된다면, 어, 금리 인하에 따른 자본 차익이 이렇게 쌓이게 될 겁니다. 어, 이렇게 시나리오별 동일 가중치로 기대 수익률을 봤을 때는 우리가 채권 자산에만 투자하더라도 연 사 점 구 퍼센트 정도의 높은 수익률이 우리가 기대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마지막으로 자산 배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보수적으로 채권의 칠십 퍼센트, 주식의 삼십 퍼센트 이렇게 투자하는 자산 배분, 어, 간단하게 만들어 봤는데요. 어, 채권 자산의 수익률은 이렇게 이 번, 이 번의 수익률을 그대로 따라갈 것이고요. 주식의 수익률은 저희가 과거 십 년의 수익률 약 칠 점 오 퍼센트를 적용을 해봤을 때 연간 기대 수익률이 약 오 점 칠 퍼센트 정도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전략들로 효과적으로 금리 인하에 대응할 수 있다. 어, 우리가 금리가 이미 다 인하되고 난 다음에 금리 인하에 대응한다면 당연히 늦기 때문에, 어, 퇴직연금 선행 투자라는 것 잊지 마시고, 어, 내년에 어떤 상황들을 고려해서 올해 꼭 자산 배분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우리 회사의 자산 배분 상황별로 금리 인하를 좀 대응을 해야 될 건데요. 어, 뭐 사실 원리금 보장형, 일 년 만기 원리금 보장형만 하고 있는데 갑자기 어, 전체 백 퍼센트를 자산 배분형으로 바꿀 수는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만약에 일 년 만기 월-, 연말에만 납입하고 계시, 계시는 상황이다 라고 한다면 중장기 원리금 보장형 운용 전략에 좀 관심을 가져주시고, 어, 또 그 다음 단계로는 금리 하락 리스크를 대비해서 올해 연말이 아니라, 연말에 무조건 납입하는 것이 아니라 분반기에 납입하는 부담금 납입 방법 변경도 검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이것도 하고 계신다라고 한다면 금리 하락 시에 부채 증가 비용을 좀 상쇄시켜 줄 수 있는 이런 채권 자산의 편입, 더군다나 채권 수익률의 enhance 방안이라던가 자산 배분 오씨아이오의 편입까지 검토를 해보신다면 훨씬 더 이 자산 배분 하실 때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